지금 이게식 거의 병아리입니다. 일명 거병인데 태어난 지 한 이틀 지났습니다. 이틀 지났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리가 쫙 벌어졌습니다. 다리가 모아져 가지고 걸어야 되는데 이게 다리가 벌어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게 걷지를 못합니다. 이게 그래서 이것을 고쳐줘야 되는데 이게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니까 좀 고약하죠, 이게. 그래서 다리를 고쳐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해봤습니다만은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. 지금 이게 고무줄이지 않습니까? 고무줄로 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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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아줍니다. 한쪽 다리를. 이걸 그래가지고 고무줄 감아주고, 가만히 좀 있어, 불편해도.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 다리도 여기다 끼워줍니다. 이렇게 끼워줘가지고 다시 한번 이 다리를 다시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리가 벌어지지 않으니까 이제 교정이 되는 거죠. 일종의 교정이 되는 건데, 좀 주의할 게 있습니다. 이게 지금 고무줄이기 때문에 잡아당겨 가지고 이 피가 안 돌게 된다거나 이 다리에 이게 압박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감아서 놔두면 안 되고 좀 풀었다 놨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불편합니다. 이게 좀 불편하죠. 지금 잘, 어이구, 어이구. 다리도 불편하고 할 텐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자기가 적응이 하면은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2, 3일만 놔두면은 옳지, 걷는다. 아까보다 딱 섰지 않습니까? 아까는 다리가 벌어져갖고 못 섰는데. 신기하죠? 그럼 마술 부리는 거죠. 오, 잘 간다. 그래, 그래. 벌어졌다가 이렇게 다리가 오므려졌으니까 이게 아마 본인이 스스로 생각할 때 이게 상당히 불편할 겁니다. 근데 조금만 지나면 또 적응합니다. 어이구, 지금 불편해가지고 넘어지고 그러는데 이게 조금 지나면 적응이 됩니다. 그래서 자, 그래, 그래.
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바닥이 미끄러지지 않는 이렇게 타월 같은 거, 이런 것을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게 비닐이라든가 이렇게 미끄러운 것은 똑바로 서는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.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고무줄은 잘못하면 발목을 조이기 때문에 조이지 않도록 좀 풀었다가 다시 해주고 풀었다가 다시 해주고 하는 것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옳지. 아이고, 넘어졌다. <coughs> 지금은 넘어지지만 조금 있으면 괜찮을 겁니다. 옳지. 그래, 불편해도 좀 참아. 어쩔 수 없어. 그래. 옳지. 잘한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그래. 자, 이 거위 병아리가 성조로서 잘 크기를 바랍니다.